지성이도 왔거든, 응원을.
보여주게 될지 아니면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지성이랑 계속 씨발 이러고 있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저를 와, 또 오플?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8강이라는
야, 이러면 이게 또 영재가 또 기분 좋은 출발이거든요.
오늘 김민철 선수 그 빈틈을 찌르기 위해서
무대입니다.
이런 경우는 선엔베보다는 아카데미 출발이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저글링의 상대방의 정찰이 안 되고 입구비하게끔 상황을 만들어 3회처리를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상대방이 저렇게 3베이스를 빨리 가져가는 빌드이기 때문에 선엔베를 해서 가만히 상대를 배불려주기보다는 아카데미 올려서 압박을 해가지고 sunken 좀 강요한 게 좋아 보여요.
hatchery 제어보다는 느린 테크 운영으로 좀 많이 소모되지는 않는 그런, 처음부터 저 지역 먹고 막 드론 다 그때 테란 형태로 이제 전환되게 되면 테란으로서는 상당히 손해거든요.
와, 압박 너무 좋아. ling 이렇게 하나씩 딴 게 되게 크거든. 또 잡았다. 오?
네.
그렇습니다.
3ling 잡았어요. 드론에 가야 될 자원과 larva가 어?
쓰리가스를 치시면서 써야 되고 저글링이 단체로 뛰쳐나오는 모습을 보니
선 라이카? 지금 lurker까지는 정확히는 모르거든요.
빨리 먹어버리게 되면 쓰리가스는 금방 먹을 수 있으니까요.
정확히는 lurker인지까지는.
네. 자, 아래쪽으로 병력
이게 ling만 찍어두고
저글링 lurker 완전
내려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뮤링인가 보다 할 수도 있어요.
클래식한 저글링 lurker입니다. 다수의 저글링과 소수 lurker로 상대가 이게 이제 마중 나가 있는 요병력들의 움직임이 진짜 중요한데
네, 오. 자, 위에서 에워싸면서요.
요거 버텨주면 테란이 그냥 어?
파이어백.
아, 언덕 위로 왜 올라왔어?
야, 저글링 잡아먹고.
뒤에서. 와, 이거 뭐야.
뭐야, 저글링 왜 이렇게 많아?
아, 왜 이렇게 올라왔어?
이거 같습니다.
아까 드론 없는 거 봤는데 왜 올라갔어? 안쪽에 있었어야지 그냥.
아, 이게 와,
와.
지금 라이카인 것도 모르고 있었네.
진짜 저글링들이 저 언덕 위쪽에 숨어있던 게 진짜 중요했던 것 같아요.
벙커도 안 박네. 럴커인 것도 모르고 있네.
네. 본진 안쪽에 건물이 지금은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왜 올라왔어? 근데 올인인데.
스캔 다 찍어봤는데 탱크밖에 안 보이면은 바로 벙커.
그러니까 lurker인 거 모르니까 지금 barrack 늘리고 있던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저기가 워낙 가난하기 때문에 막아낸다면.
언덕 위쪽을 활용을 해서 지금도 사실 벙커가 많지 않기 때문에
네, 여기서 지금 여기 하나.
자, 리페어 붙어야 돼요.
오, 예.
아, 근데 이거 째야 돼. 이제는 심시 너무 좋아서 그냥 앞에
네.
여기 들었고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서플 두 개만 깨고 저거 째야 돼요. 드론 째고 하이브 가야 돼.
일단 lurker로 돌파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plan B는 있습니다.
그냥 이건 Queen's Nest 올리고.
지금은 Queen's Nest 지으면서 내려왔거든요.
근데 이게 영진이가 뮤탈로드를 늦게 하라서
네.
트래프 쪽도 좀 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팩이 느리긴 하거든요 지금.
자, 입구 쪽에는
어차피 이 병력으로 경기를 끝내기는
아, 영진이 왜 이렇게 오늘 공격적이죠?
오, 야, 이거
왜 그럴까?
오, 컨싸움?
야, 이거 오, 싸움 걸었다가 많아요.
뭔가 이게 지금 영진이가 좀 빨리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잡아먹으려고.
그 와중에 lurker 하나는 잡았어요.
근데 지금은 나갈 만할 것 같아. lurker 피가 하나가 없기 때문에 스킨이 있다면.
달려드는 액션이 한 차례 좀 나왔고 다시 한번.
자, 나가나요?
네.
오,
오래 갇혀있지 않으면 더 좋죠. 사실은 상대방은 여기를 조이고 나서
근데 왜 이렇게 흘리는 게 많을까?
오, 저글링.
어? 이제 이러면 스캔도 없거든요?
예.
자, 위에서는 긁어내면서 소모전 계속해줘요.
스캔수 다시 못 나가고 뭔가 계속 좀 손해보는 보고 있어요.
네. 뚫으려는 식입니다. 지금은 lurker를 또 잡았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lurker가.
지금은 하이브 빨리 눌러놓고 지금 올드론 타이밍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좀 위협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네, 그렇죠. 네.
네.
같아요.
이게 입구 쪽을 빠르게 개방하면 할수록 테란 입장에서는 마음이 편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저는 테란이 좋아 보이긴 해요. 결국에 저가 워낙 가난했었고 지금 쪼일 수도 없는 상황이라서 챔버도 좀 늦고 저그는 이거 그냥 힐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좁은 구역에다가 자신을 가둬놓고 다수의 lurker로 burrow를 해놓은 다음에 하이브 올라가면은 defiler 뽑아서 거기서부터 swarm 치면서 올 것 같으니까
네.
힐을
이제는 왼쪽으로 뚫을 생각입니다.
그렇죠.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컨트롤 싸움.
들어가서 컨트롤 싸움 계속 걸고 있어요. 병력 보내면서 와, 뚫어요.
뚫을 수 있어요. 야, 이거 뚫었습니다.
아, 저거 좋아. 아, 테란 좋아.
자, 지금 문
그 이제
어.
나가요, 병력.
수비 병력이 거의 없을 텐데요.
그러니까 사실
네.
자, 입구 좀 찍고 좀 탱크 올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약간 병력도 먹히고 있지만
자,
그렇습니다.
결국에 큰 피해를 준 건 없거든.
이제 추가 lurker 생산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가 되게 가난하게 했는데.
예, 한 번에 어쨌든 bionic 병.
여러분 지금 완료가 돼 있거든요.
자, dropship. 근데 이 dropship 판단은 약간
자, 시야가 여기 아래쪽에
자, 아래쪽.
역전 당하는
살짝 지나가면 또 있고
오, 살짝
플레이긴 해요.
살짝 위로 바로 꺾으면은 시야가 없는데
이런 거 하다 보면 vessel 같은 거 생략하고 이렇게 하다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아,
보면은
자,
걸렸어요.
오히려 이런 게 약간 좀 역전 당하는
네.
안전장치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나리오입니다, 이거.
그리고 좀 scourge도 대기 중인 상황이고요.
네.
저게 어쨌든 vessel을 포기하고 한 거라서.
자, 컨트롤 오 지금 보내고 있어요.
추적 중.
네.
자, 있을 만한 그 구역 쪽으로 scourge
자,
걸렸다는 걸 유영진도 알고 있기 때문에 본진 쪽으로 안 가죠.
보내고 있어요.
지상군 전진시키면서, 예, 전진시키면서 일단은 병력을 전면 배치시켜놓고 vessel 기다릴 겁니다.
센터로 왔어요.
Swarm.
네, defiler 좀 나왔거든요.
네.
자, 바로 Dark Swarm.
영진 영진도 좀 약간 좀 장기전 바라봐야 돼요.
여기서부터 swarm 쳐지면은 그거는 테란 입장에서는 괜찮은 거예요.
급하게 하지 말고 지금 여기 그냥 내려야죠.
자, 그리고 지금 11시 방향 쪽으로 다수의 병력 내려놓고 추가 확장 못 가져가게 견제를 하고 있어요.
어차피 걸렸기 때문에. 지금 이게 영진이도 너무 빨리 끝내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이런 상황이니까 그냥 two factory 올리고
scourge 날아갑니다. 자, 먼저 vessel까지 오고 있어요.
Vessel 배달.
탱크 공업까지 하면서 단단하게 하는 게 좋아 보여요.
11시 쪽에 견제는 성공했고, 자, 여기는 scourge가 지금 미리 자리를 잡고 기다립니다.
괜히 러시가 다 막히고 막히고 이러면은 멀티 포기하고 한 거라서 이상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냥 멀티 먹으면서 two fac 올리면서 장기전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병력 왼쪽으로 빼죠.
지금 영진이도.
가 아직까지 큰 활약은 못하고 있고요.
오늘 3command를 왜 안...
이 확장이 많은 맵의 문제는 테란으로서 적이 11시 말고도
너무 너무 뻑뻑는데 지금 영진이가 너무 끝내려고 하는데?
이어주고 있고,
네.
너무 지금
defiler의 lurker.
좀 많이 먹고 가자는 생각을 갖고 6시 쪽도 조금씩 조금씩 지금 가져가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
타이트하게 게임하고 있어 지금 영진이가.
이건 굉장히 좀 좋은 생각 같고요.
네.
defiler가 있기 때문에 다수 vessel이 있지 않는 이상은 좀 뚫기가 힘듭니다.
네.
좀 내려와서 자, 영역을 조금 더 넓히고 있는 상황이죠.
네. 아래쪽에다가 멀티 두 군데 가져가면서 결국 최후의 싸움까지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자원을 확보를 해놔야 됩니다.
그쵸. 멀티 빨리 먹고. 아, 근데 저거 사가스를 너무 빨리 먹었는데. 근데 이거는
저거는 포커스를 가져가긴 했는데 스타팅 주변이 아니라 그냥 자신의 본진 주변 쪽으로 지금은 포커스를 가져간
저게 사가스를 저렇게까지 빨리 줄 게임은 아니었는데 이게
네.
이런 형태거든요.
사가스를 너무 빨리 줘가지고 이러면 테란 상컴도 느리고 사가스를 빨리 먹어서 이게
그래서 지키기는 좋지만 결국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은 추가 자원을 확보를 하려면은 조금 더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적어도 지금 다 복구가 된 상황이거든요. 이 정도부터는 지금부터는 김민철
자, 조금 더 센터 쪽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네.
showtime 나올 수도 있어요.
Dark Swarm 병력 뒤쪽으로 물리게 만듭니다.
사가스 쉽게 먹은 김민철? 괴물이거든요.
지금 여기 dropship 하나, 눈에 가시가 지금 남아 있는 상황이고요.
네. 저기는 자원을 못 먹게 하기 위한 용도로 보초병을 세워놓은 거라고 지금은 보면은 될 것 같고.
네. 여기 지금
와, 근데 defiler가 진짜 요소요소에 잘 있다. 진짜로.
못 들어갑니다.
네.
Defiler 순간 좀 반응이 좀 늦어지고 있어요.
와, 저 요소요소에 딱 맵을 딱 3멀티 4멀티 중앙에 딱 랠리 찍은
consume 해놓고 지금 미리미리 장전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그는 아직 성장을 조금은 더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요.
다음에 딱 버티고. 와우.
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네. 예. 안 그러면은 히드라 defiler를 활용을 해서 plague 뿌려가면서 bionic 병력을 무너뜨리면서
지금부터는 저 지금 돌리는 병력 놓치면 영진이 집니다. 이런 거 놓치면.
여기 시야 없거든요?
지금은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수비 라인이 여기 이거 트리플 지역 쪽을 테란 트리플 지역 쪽에 수비가 좀 부족합니다.
지금부터 영진은 자원줄에 타격 하나도 받으면 안 돼요. 와, 이거 놓치면 이거 역전인데? 졌는데? 나 이 테란 졌는데 이러면?
추가 병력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왼쪽으로 좀
네, 수비가
이런
돌아가는 병력이 있어요.
부족하죠.
지금 여기 특공대 병력 지금 돌아오고 있거든요.
자원 피해를 아예 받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영진이가.
네.
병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들어가서 없는 거 좀 확인하죠.
예, 여기는 미련 없이 command 지금은 띄워버리고
바로 들었어요. 네.
12시.
나머지 빈 공간을 지금은 공격을 가야 돼요.
근데 다시 한번 그냥 뿡 한번 테란이 또 빼야 돼요.
확장 쪽에 데미지가 좀 쌓였어요.
뿡 한번 하는 순간.
확실히 게임을 잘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이러면 또 빼야 돼.
네, 저그로서 와, 특공대를 보낸 거지 않습니까?
뿡 하는 순간. 그럼 다시 기수 돌려가지고 2시 쪽으로 돌려야 되거든요.
네. 흔히 또 이제 보기 힘든 그런 상황이고 테란으로서는
여긴 못 뚫기 때문에.
오, plague.
여기서 일반적인 저그의 그런 울트라를 생각했다가는 좀 뼈아플 수 있는 그 상황인데 이게 히드라이기 때문에 더 빠른 템포로 이런
네.
와, 좀 빨리빨리 인프라 갖추죠.
특공대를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차피 1월인데 무조건.
자, 아래로 내려가면서 여기는 병력까지 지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울트라 안 된 상황인데. 저그가 up 앞선다.
네, Plague Dark Swarm이 지금은 사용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 뭔가 firebat의 양도 지금은 좀 늘려야 되고, 그리고 히드라 defiler를 쓰는 상대에게는 탱크를 적절한 위치에다가 배치가 돼야 수비가 되거든요.
이거 못 이긴다 테란. 테란 근데 왜 up이 이렇게 안 돼? 왜 공원에서 멈춰있어? 저거 당 2업인데? 저그 챔버가 그렇게 늦었는데? 뭐야? 야, 이거에 또 피했는데요, 이거에?
네.
이 소수병이 앞마당까지 오는데?
자, 여기는 병력 도중 아래 내려가면서 자, 지어버리고 있어요, 여기는.
와, swarm을 네.
자, 그럼 센터 쪽에 병력 전진합니까?
이러면 영진이가 게임을
여기는 Dark Swarm을 통해서 철벽 모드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졌죠? 너무 좀 급하게 한 것 같아.
자, 입구 쪽을 좀 잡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조금 상대가 김민철이 하건가?
완전 갇혔어요 지금. 저 소수 병력 때문에
네.
조금 장기전을 바라봐도 됐을 것 같은데 너무 급하게 게임하려고 하다가
swarm이 갇혀 걷어지기 전까지는 지금 테란은 못 나옵니다.
김민철 계속해서 Dark Swarm을 통해서 막아내고 입구 쪽 압박을 하고 있어요.
다 막히고 오히려 시야 놓치고 이런 상황 나온 것 같은데 요거 이제 먹힙니다.
Irradi를 진짜 부지런히 써줘야 됩니다.
이제 먹혀요.
이때는 이 Dark Swarm을 정말
버텨지는 게 아니고.
오우.
적지적소에 이쪽 수비라인은 뚫렸어요.
테란 병력 추가가 안 되고 저그는 저그
네, 굉장히
뒷라인도.
근처라서 와,
효율적으로 수비하고 있어요. Plague.
탱크를 3기 정도만 뽑아놓고 더 이상 모으지도 않았었고 이게 저 이레디 다 빠진 상황에서 제대로 이 히드라와 defiler가 들어오면 저 bionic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졌다. 이제는 테란. 근데 저그가 너무 단단하게 잘한다 확실히. 뭔가 이 김민철은 김민철이네. 진짜 모든 걸 다 막아버리네.
네. 자, 여기는 병력 걷어내긴 했습니다만 병력 손해가 좀 있었고 추가 병력 내려가요.
네, 센터 지역을 먹혔습니다. 저그한테. 그리고 저그가 추가 멀티 가져가는 타이밍도 너무 좋죠.
네.
야,
김민철이 예,
틈이 없어요.
이러면 1대1 타이?
약간 지금 모든 라인을 다 수비를 하면서 주변에 있는 지역의 확장 지역을 아주 지금 착실하게 먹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plague 맞아놔가지고 vessel이 그냥 한 방에 다 터집니다.
와, 근데 이 게임은 영진이가 조금 잘했던 게임인데 초반에 좀 lurker 의도를 빨리 몰라서 팩토리 늦었던 게 좀 크긴 했나봐요. 그나마 그게 좀
자, 어느 쪽으로 돌아가는 병력 거기다 좀.
민철이 좀 따라갈 만한 포인트였나봐. 그래도.
자, 위로 와우 lurker.
와,
와, 이 길목마다 좀 배치해놔가지고요.
근데 뚫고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자, 뒤에 defiler가 좀 있습니다.
변수가 안 만들어지면은 vessel 다 터졌어요.
아니, 여기 못 가요.
와,
네, 철옹성입니다.
와, 진짜 테란 대 저그 장기전으로 진행되는 양상에서 이렇게 급속도로 와,
어? 네.
와, 김민철은
분위기가 바뀌기가 쉽지 않은데 말이죠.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센터 라인에.
김민철이다.
이 지역을 깨면서 테란도 자원 하나가 지켜졌으면은야 말이 다르겠지만
네. 와, 그래도 손해가 있어요.
어허, 이거 죽으면은 GG 나옵니다. 요거 마린 죽으면
vessel도 아까 한두 번에 많이 터졌고 말이죠.
네.
GG 나와야 돼. 이거 못 걷어내는 순간 자원이 없어서
자, 여기 쪽 지금 6시 쪽 들어오다가 지금 긁혔습니다.
와,
이게 아쉽지만 GG.
지금 여기 취재!
제재.
완벽한 수비 이후에 자, 다시 한번 철벽의 면모를 보여주면서 승리 따냅니다. 1대1.